수원 한국전력 신영철 감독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감독님, 지난 경기 마치고 권준형 선수랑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. 좀 어떤 대화가 오갔습니까?
뭐 큰 대화는 하진 않고 이제 공 가는 이제 컨트롤 문제만 조금 그랬고 또 그 자리에서 또 이제 공 배분하는 문제만 잠깐 얘기했습니다.
그리고 전광인 선수가 계속해서 공격에 가담하고 있는데 뭐 몸 상태도 고려를 해야겠지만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감독님의 지시입니까? 아니면 권준형 선수의 선택입니까?
그건 어차피 뭐 제 지시가 아니고 권준형 선수의 이제 선택입니다. 선택인데 그 선택을 또 감독도 존중해 줘야 되고, 예, 그렇습니다.
그리고 오늘은 다시 대한항공을 만나게 되는데요. 서브가 좋은 팀인 만큼 이 리시버 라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본 부분이 있습니까?
항상 뭐 서브 캐치 연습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또 뭐 상대가 서브 또 어떤 어떤 패턴을 들어왔을 때 그에 대한 준비, 그거는 이제 우리 선수들 몫이기 때문에 좀 믿고 오늘 뭐 잘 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전과 좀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다고 봐도 되겠습니까?
예, 뭐 1라운드 때는 그때 전광인 선수 시합을 안 뛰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시합을 뛰기 때문에 조금 이제 그런 포메이션 달라졌고 또 수비 포메이션이 조금 달라졌습니다.
네, 또 새로운 모습으로 어떤 경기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멋진 경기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수원 한국전력 신영철 감독이었습니다. 김종민 감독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감독님, 일단 2라운드에 돌입하게 됩니다. 1라운드에 대한 총평을 먼저 좀 들려주시죠.
예, 뭐 어려운 상황에서 나름대로 뭐 선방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예, 뭐 2라운드가 뭐 이제 문제인데요. 뭐 선수들 이제 관리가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.
네, 1라운드 우승 후보다운 좀 강력한 모습도 있었습니다만 2연패를 하는 동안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거든요. 좀 어떻게 다듬고자 했습니까?
예, 뭐 그거는 뭐 큰 문제점은 아니고 이제 뭐 마이클 선수의 뭐 컨디션 문제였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좀 맞추고 이제 준비를 좀 했습니다.
그리고 오늘 2라운드 첫 상대로 다시 한국전력을 만나게 됩니다. 이틀의 시간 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요. 좀 어떻게 보냈나요?
예, 뭐 항상 똑같이 뭐 훈련하고 뭐 또 선수들하고 얘기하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.
오늘 경기 중에 가장 키가 될 부분은 뭐라고 보십니까?
저희 뭐 서브 리시브고요. 뭐 상대를 좀 더 흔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저희 서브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네, 오늘도 멋진 경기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인천 대한항공 김종민 감독이었습니다.